이천이십일 년 예능 컨텐츠 트렌드 결산을 지금 이제 찍고 있는데요. 어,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어, 앞에서 뭐 제가 네 가지 얘기 됐고, 제가 다섯 번째로 얘기 드리려고 하는 거는, 어, 이게 뭐 올해만의 특징은 아니고 꽤 오래전부터 지금 한국의 예능 컨텐츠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 그래도 워낙 올해도 강력하게 이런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뭐 이거는 얘기 안 하고, 어, 그냥 넘어가기는 어려운 그런 흐름인 것 같아서, 어, 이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제 한국의 컨텐츠 소비자, 특히 예능 컨텐츠 소비자 분들께서 보면 그 이 뭔가 리얼하다라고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한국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있, 있었는데, 올해도 뭐 리얼리티 프로그램의 강세, 그리고 거기에 그 뭐 이것도 일종의 리얼리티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리얼리티 프로그램이라고 부르지는 않죠. 이제 경연, 경연, 그러니까 오디션, 경연 프로그램의 강세가 올해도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뭐 워낙 인기가 있었고 스타도 계속 여기서 배출이 되고 있고 하기 때문에 이 트렌드는 뭐 내년에도 뭐 갈 것 같습니다. 이제 어, 리얼리티, 그러니까 거의 모든 예능 컨텐츠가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아닌 거기서 분화된 컨텐츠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한국의 예능 컨텐츠의 가장 중심은 뭐 리얼리티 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예인의 사생활이나 연예인의 어떤 부분을 이제 지켜보고 카메라로 이제 촬영을 해서 보여주고 하는 건데, 이게 이제 이제는 거의 일상화돼서 지켜본다는 개념이 뭐 크, 지켜본다는 의미도 크게 없어져 버린 것 같기도 해요. 어, 그리고 이제 카메라를 이제는 뭐 촬영할 때 뭐 거의 열 대 이상, 뭐 오십 대 뭐 이렇게 쓰는 게 일반화되면서, 어, 그 사람의 그런 그 평소의 모습이나 이런 게 어떤 특정한 환경이 주어졌을 때 평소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행동이나 이런 거를 보여지고, 그거를 어, 저 사람의 진짜 리얼한 모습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시청하는, 어, 그런 게 예능 콘텐츠의 가장 중심인 리얼리티 쇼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연예인 리얼리티 쇼뿐 아니라 이제 일반인들 리얼리티 쇼도 있는데, 워낙 이제 연예인 리얼리티 쇼가 많기 때문에 일반인 리얼리티 쇼가 국내에서는 오히려 조금 뭐 연예인 리얼리티 쇼에 비해서 음, 숫자적으로 좀 적은, 적은 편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이제 경연 프로그램이 오히려 이제 일반인들 리얼리티 쇼가 아닌가? 왜냐면 경연 프로그램 내에서 단순히 그 사람의 노래하거나 춤추거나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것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 참가자들의 그런 진솔한 모습, 뭐 연습할 때, 그 다음에 같이 팀을 이뤄서 할 때 그 사람의 성격이라든지 뭐 캐릭터 이런 거를 다 이제 그 리얼리티 쇼의 그 형식이 중간에 들어가는 거죠. 경연 프로그램 안에 다. 그게 이제 그 당연한 게 됐고, 그게 하나의 구성처럼 이제 굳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이런 경연 프로그램도 큰 틀에서 보면 그 리얼리티 쇼라고 저희가 부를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통해서 연예인들의 그런, 어, 실제, 그게 실제 모습이라고, 어, 이제 시청자들이 생각하는 거죠. 사실은 실제 모습이 아닐 가능성이 더 높은데도 말이죠. 그러니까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평소에 하는 대로 그대로 하겠습니까? 예. 뭔가 그 의식을 하겠죠. 일반인도 당연하고 이제 어, 근데 이제 막 찍다 보면 그걸 무의식적, 아, 이게 찍는지도 모르고 뭐 행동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어, 연예인들은 특히 이제 그런 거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카메라 앞에서 보이는 모습이 그 사람의 실제 모습하고 비슷할 수는 있지만 진짜 실제 모습이라고 어, 보기는 좀 그럴 수 있겠죠. 예, 어쨌든 뭐 실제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도 있겠죠. 예, 솔직하게. 예. 그리고 뭐 실제 모습이라 손치더라도 그거를 이제 편집하고 하는 그런 제작자들에 의해서 또 취사 선택이 되니까 그 방송에 나온 게 올곧이 그 사람의 그대로의 모습이고라고 하는 거는 그냥 프로그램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대로 그 사람의 모습이라고 보다. 그러니까 어쨌든 그걸 통해서 어, 많은 스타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 일반 사람 분들도 특히 경연 프로그램도 스타가 돼서 이게 이제 음반을 내서 나오는 이제 많은 가수나 이런 분들도 계시지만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스타가 되는 분들도 꽤 많아서 이게 하나의 이제 한국의 그런 뭐 문화에 어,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그 요소로 어, 이제 등장, 자리를 잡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리얼리티 쇼하고 어, 이 경연 프로그램, 오디션 프로그램의 그런 흐름은 내년에도 계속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제가 이천이십일 년 예능 콘텐츠 트렌드 이제 결산이라는 제목으로 어, 뭐 일인자 유재석, 그 다음에 트로트 열풍, 그 다음에 강한 캐릭터, 강한 여성 캐릭터의 그 약진, 어, 그리고 어, 제가 얘기했던 게, 아, 그 세대별 플랫폼, 그 컨텐츠 소비 플랫폼의 분화, 그리고 이제 지금 얘기 드린 리얼리티하고 오디션 프로그램의 어, 강세가 계속되고 있다라는 거, 이 다섯 가지로 어, 올 한 해 그 예능 콘텐츠의 흐름을 그냥 이렇게 정리해서 얘기를 좀 어, 드려봤고요. 어, 뭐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좀 빠진 부분도 약간 있을 수 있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뭐 그 올해 일 호가 될 수 없어라는 콘텐츠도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는데, 뭐 그거는 일종의 리얼리티의 프로그램에 속한다고, 예, 할 수 있으니까, 예, 뭐 그걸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언급이라든지 이런 거를 뭐 했었으면 좋았겠네요. 일호가 될 수 없어가 큰 인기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개그맨들이 어, 이게 상당히 예, 리얼리티 그 프로그램의 전면에 등장을 하는 계기를 만들어준 프로가 아닌가, 일호가 될 수 없어는. 그런 면에서 되게 의미가 있는 예, 프로그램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 하여간 다섯 가지 트렌드로 얘기했는데 제가 이제 뭐 재미로 이렇게 한 거고 제가 개인적인 생각을 한 거니까 뭐 혹시 생각이 다르시더라도 그냥 아, 얘가 그냥 이 개인적인 생각을 이렇게 해서 재밌게 얘기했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혹시 제가 얘기한 거에 어떤 뭐 자그마한 인사이트나 이런 걸 혹시 얻으실 수 있었다면 뭐 어, 저로서는 되게 어? 의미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아, 예, 뭐 갑자기 이상한 얘기를 하네요. 예, 하여간 어, 이렇게 다섯 가지 얘기를 드렸는데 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뭐 예능 콘텐츠 말고 연말에 이제 다른 콘텐츠나 이런 거 결산이라든지 아니면 어, 내년에 대한 이천이십이 년 콘텐츠 전망이라든지 이런 것도 한번 찍어볼까 뭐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